치고 나서 이 페이스가 닫히지 않게 하는 게 바운스를 쓰는 방법이에요. 치고 나서 최대한 이 페이스가 닫히지 않고 유지가 되는 거. 이 모양을 만들려면 거꾸로 가볼게요. 일단 피니쉬부터 한번 만들어 보실래요?
네.
이렇게 하고 나서 백스윙 하지 말고 이 모양을 만들려면 어떻게 가야 될까요? 그쵸? 이런 모양 나오죠? 네. 손목이 이렇게 꺾이지 않고 약간 오히려 반대쪽으로 꺾인 느낌이에요. 그쵸? 우리가 골프 칠 때는 이렇게 배우잖아요.
네.
릴리즈를 해줘야 된다고. 근데 어프로치 할 때는 그 정반대라고 생각을 해보시고 나중에 SBS나 뭐 제이골프나 이런 거 보실 때 선수들 어프로치 하는 거 한 번만 보세요. 이 손목이 이렇게 꺾이는 선수가 단 한 명도 없어요. 왜냐? 이렇게 하면 스핀량이 조절이 안 되거든요. 그래서 모든 선수들 보면 치고 나서 페이스가 유지가 돼요. 그래서 제 동작을 보면 뭔가 이렇게 꺾임이 별로 없지 않아요?
네.
그냥 퍼터하는 것 같죠?
어.
그쵸? 손목 최대한 안 쓰고 이렇게 하면 공 맞추는 것도 쉬워지고 공도 일정하게 뜨고 일정하게 구르고 이런 부분이 좋아져서 앞으로 이런 동작은 안 하신다고 보시면 돼요. 최대한 손목을 안 쓴다는 느낌으로. 그렇죠. 네. 지금도 치고 나서서 뭔가 다리가 이렇게 구부러지시면 체중이 뒤로 빠지세요. 그렇게 되면 손목을 이렇게 꺾을 수밖에 없어요. 최대한 몸은 퍼터하듯이, 퍼터할 때 우리가 다리 많이 사용하지 않잖아요. 그래서 가만히. 스탠스도 너무 굳이 넓게 안 벌리셔도 돼요. 우리가 중심을 잡으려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하면 이 거리감을 잘 맞출 수 있을까가 제일 큰 목표니까 좀 작게 쓰셔서 작게 스윙을 하셔도 괜찮아요. 어디에 떨어뜨릴지를 먼저 좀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저기가 결국에 목표이긴 하지만 1차적인 목표는 어디에 떨어져서 얼마큼 구를까라는 거를 먼저 이렇게 계산을 하셔야 되는 것 같거든요. 제가 제일 편해하는 스윙 사이즈예요. 이거보다 더 높아지면 저도 거리감 맞추는 게 불편하니까 요령이 생기는 거죠. 아, 이럴 때는 피칭 가지고 굴리면 되는구나. 똑같은 스윙으로 조금 더 굴리면 되지. 탄도가 좀 낮겠지. 라는 것만 계산을 해서 치는 게 훨씬 쉬워요. 최대한 굴리는 게. 이런 식으로 자, 떠드는 건 그만하고 해보세요.
야.
<laughs> 스윙이 커지면 우리가 어프로치 할 때 이걸 열어놓는 게 그만큼 팔로스루 하기 쉬우라고 하체를 열어주는 거거든요.
해봐야 알죠. 네.
근데 짧은 거는 크게 팔로스루를 길게 안 해도 되니까 상관이 없지만 스윙이 조금 길어지면 아무래도 좀 하체를 좀 열어주는 게 도움이 되죠.
그치, 이러면 닫혀 있으면 클럽이 안 나가니까.
그쵸. 네.
클럽은 나갈 수 있어요. 대신에 우리의 목적은 클럽 페이스가 닫히지 않고 어떻게 하면 최대한 바운스를 이용할까인데, 이걸 하체를 열어주시면 그게 쉬워지지만 닫아주시면 결국에 손목으로 덮을 확률을 높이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프로치는 우리가 스윙이랑 다르게 페이스의 면을 닫히지 않고 가주려고 하는 게 목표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몸을 좀 여는 것 같아요. 그래서 벙커에선 더 하체를 여는 것도 있고.